I can feel it in the air. It's getting colder, but yet so warm. Before we know it, it's Christmas Eve, Christmas Eve.
짠! 여러분, 저희 욕실이 드디어 완성이 돼서 새 화장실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저는 거의 이틀 만에 이제 씻었는데 어제 오늘 이제 편집하다가 정전이 또 나고 이래가지고 자꾸 흐름이 끊기는 거예요. 오늘 꼭 올릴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제 메이슨이 곧 낮잠에서 일어날 것 같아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메이슨 매트가 도착했습니다. 한번 설치해 볼게요. 어, 메이슨 이거 이런 거 사줘야겠다. 그 소파처럼 갖고 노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생겼는데 일단은 재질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non-toxic이고 물티슈로 닦아도 된다 하더라고요. 고무 냄새 이런 것도 안 나네요. 일단 얼른 설치해 볼게요. 짠! 오, 진짜 마음에 들어요. 확실히 환해지고 메이슨이 벌써 막 올라가고 뛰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indoor 짐, 얼른 indoor gym을 얼른 indoor gym을 설치해주고 싶어요. 아니 근데 제가 <laughs> 메이슨이 요거트 흘린 걸 좋아하는데 이것도 메이슨이 만지작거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 다 먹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겠어, 엄마가 오늘 마트 가서 사올게 하고 애 키우는데 돈이 장난 아니네요. <laughs> 이것도 사줘야 되고 저것도 좋아하고 기저귀도 사야 되고 물티슈 사야 되고 크리스마스 선물도 사야 되고 조그만데 은근히 많이 먹거든요. 애기들이 과일도 먹고 아침 점심 저녁 다 챙겨 먹고 간식도 먹고 주스도 마시고 뭐 애 키우는데 한두 푼 아니네 메이슨아. 할머니 할아버지도 엄마를 이렇게 키웠겠지? 엄마가 얼마나 몽쉘이랑 뽀또 많이 먹었어. 그치? 지금 생각해보니까 부모님한테 <laughs> 정말 효도해야겠어 엄마는. 그치? 엄마 우리 삼남매 <laughs> 어떻게 키우셨을까? 그 많은 간식을 어떻게 가... 그 저희 삼남매니까 항상 몽쉘이나 이런 거 있으면 냉장고에 숨겨두고 하거든요. 꼭 찾아서 먹거든요. 남이 숨겨놔도. <laughs> 진짜 그래서 <laughs> 진짜 엄마 아빠가 이제 맛있는 거 사오면은 항상 이제 재빨리 먹고 아니면 몰래 숨겨두고 뭐 그런 쟁탈전이 있었는데, 그래서 저희는 삼남매니까 그게 반영해서 타일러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타일러는 공감을 못 하더라고요. 어? 음식을 숨겨놓는다고? <laughs> 약간 이런 반응이에요. 그래서 <laughs> 내가 너는 켄지랑 먹을 걸로 안 싸웠어? 약간 먹을 걸로 싸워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삼남매는 이런 경우가 조금 흔할 수 있거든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이제 메이슨 산타 사진 찍으러 몰에 갔는데 집에 오는 길에 메이슨이 잠을 든 거예요. 낮잠 안 자는 거예요. 아, 제가 지금 <laughs> 풀 육아를 하고 있는데, 어, 메이슨 원래 낮잠을 자야 우리가 이따 릴리 누나랑 공원을 가잖아. 지금 릴리 누나 표정 봐라. 지금 난리 났다. 메이슨만 자식이에요? 나는 생각도 안 하세요 어머니?
하루 종일 공갈 시간만 기다리는데. 산타랑 사진 찍으러 갔는데 사진도 못 찍고 왔답니다, 여러분. 심지어 옷까지 샀거든요. 산타 할아버지랑 매칭 세트 옷도 샀는데 지금. 우리 메이슨 오늘 산타 할아버지랑 사진 찍으러 왔어요. 산타 사진도 못 찍고. 다음 주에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지금 오늘 할 일 많거든요. 아니, 청소해도 해도 끝이 없. 아, 스트레스 안 봐야겠다. 안 볼란다. 메이슨 씨. 아, 예뻐. 예뻐. 아, 예뻐. 엄마 뽀뽀해주세요. 엄마 뽀뽀해주세요. 메이슨 씨 좀 도도하시네요. 음, 둘이서 eye contact하고 있다. 어. 우애를 다지고 있어 지금. 어, 누나도 핑크 퐁패. 어, 누나는 한글 공부 안 해도 된대요. 메이슨 누나 예쁘다. 어, 어, 저 정말 귀여운 둘. 오늘 크리스마스 파티에 가는데 potluck 파티라고 한 가지씩 음식 가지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간단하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치킨 lettuce를 팔려고 장 보러 왔는데 자다 일어나가지고 사실 얼른 해서 봐야 돼요.
Can I just get a water?
Water? 메이슨도 없겠다. 먹고 취하려고요.
I'll try some of yours. Is that on the tab upstairs? Yeah, I got you. I'll put it on. All right, thank you.
둘 다 먹기만 합니다. 여러분, 저희 타일러, 타일러 동료분인데 한국에 너무 가고 싶대요. 한국 가면 이제 인기 많았으면 좋겠다고 이제 shout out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얼른 welcome to Korea.
Yes.
Yeah.
No, that's fine. How do I say hello in Korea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Yes, perfect. Yeah.
안녕하세요.
Yes, perfect. So he really wanna go to Korea one day. So maybe yeah, next time we can make it. But it's really, really nice.
Really nice. So nice. Like the nicest guy.
Yeah, and it's so strong.
Because he just is a specimen.
<laughs> 강제 경고. 여러분, 이분은 저희 버지니아에서 엄청 유명하신 캡틴 아메리카.
Hi. 안녕하세요. 저는 아렌입니다.
No!
어,
No! Stop! You're stealing my lady voice.
어, 출산양대학교.
네, 이분이 저희 또 <laughs> 유튜브에
We love Korea.
네.
Yes. Very good. We're happy.
저희 애청자시래요. 진짜 열심히 본다고.
I'm also tall and strong.
I don't know if I'm invited. 배고파.
김밥을 좋아하시는데 he like 김밥. Used to live in Korea. 아, really? 저 여기 버지니아에서 인기 제일 많은
Yes. Oh! Yes. <laughs> I'm standing here smiling. She's doing her podcast. Yeah.
캐치타일러 어,
Tell them that American men only wear flannel.
아, yes.
Yes.
One,
Well, except for me. No.
짠 여러분, 저는 어제 이제 타일러 회사에서 크리스마스 파티가 열려가지고 이제 다녀왔는데 제가 또 웃긴 좀 썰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술 취한 와중에 이 메모장에 이거 꼭 찍어야 돼, 이거 꼭 찍어야 돼 하면서 받아 적은 게 있거든요. 미국에도 야자타임이란 게 있는 거예요. 근데 되게 높은 상사분들도 있고 이제 하잖아요. 제일 신입이 높은 상사한테 막 이렇게 반말을 하고 이런 자리였는데 신입이 술을 좀 많이 드셔가지고 많이 취한 상태였어요. 근데 상사분이 머리가 없으셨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상사분 모자를 벗기더니 빡빡이 빡빡이 하면서 <laughs> 아 근데 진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 신입이 끌려갔거든요. 그래서 그 상사가 머쓱하게 모자를 다시 쓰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거보다 느꼈어. 아 진짜 한국이랑 똑같구나 미국도. 막 이게 진짜 야자타임이라고 또 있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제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는데도 뭔가 심상치 않은 기류가 또 있더라고요. 저분들은 부부신가 했는데 타일러가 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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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thing이라고 <laughs> 아 신기하다 이런 게 있었어요. 직장 내에서 또 이루어진 커플들 있잖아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영어를 제가 그 다 못 알아듣고 해도 다 느껴지는 거 알죠 여러분? 근데 예전부터 타일러가 이런 말을 했어요. 키미, 우리 회사 새로 들어온 후임 중에 진짜 잘생긴 후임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래? 누군데? 약간 캡틴 아메리카 닮았대요. 어머, 캡틴 아메리카를? 그래서 유명하다는 거야. 여기 이미 소문이 자자하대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막 메시지도 진짜 많이 받고 그분이 제 유튜브 애청자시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네, 저의 유튜브요 하니까 그 자막도 없는데 어떻게 봐요? 약간 근데 무슨 말 하는지 모르는데 그냥 본대요. 타일러가 나온 장면을 캡처해서 보여주는 거야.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말이 바지 늘린 것도 봤어 이랬는데 내가 아! 바지 늘린 것도 봤어 이랬는데 내가 진짜 쥐구멍에 숨고 싶은 거예요. 바지 늘리는 장면이요. <laughs> 저희 구독자님이나 친구들을 보면 하나도 안 부끄러운데 이 남편의 직장 동료가 봤다 생각하니까 쥐구멍에 진짜 숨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댓글도 열심히 본대요. 그래서 한글 댓글을 복사해서 번역기를 돌려서 본다는 거예요. <laughs> 타일러 칭찬이 너무 많아서 너무 놀랬다는 거예요. 왜냐면 타일러가 회사에서는 냉혈남이래요. 굉장히 좀 차갑고 이러는데 댓글은 정말 sweet하다 타일러 막, 막 이런 댓글밖에 없어서 깜짝 놀랐대요. 애청자라고 하시니까 구독자님들이 나오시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다. 잠깐 짧게 인사해 주실 수 있나요? 하니까 어 sure 하면서 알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그래서 대박 대박 아싸 그럼 캡틴 아메리카. <laughs> 근데 실제 봤는데 진짜 닮았어요. 캡틴 아메리카 분 배우보다 키가 더 크고 몸이 더 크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근데 또 마침 여자친구랑 헤어졌다는 거 최근에. 여자친구랑 헤어졌다는 거 최근에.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이 영어로 댓글 달아주시면 아마 라이언 씨가 열심히 읽으실 것 같아요. 혹시나 미국에 여행하시나 버지니아 놀러 오실 분들은 한번 버지니아 비치 근처에 있으시면 아마 멋진 제복을 입고 아마 지나다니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경찰을 하면 좀 당하기 어려운 그런 이제 이미지였는데 그냥 너무 재밌는 분들이시고 그 되게 웃기시더라고요. 경찰들끼리 이런 말이 있대요. 경찰들이 자주 입는 옷이 유독 이 체크 남방 셔츠에 청바지에 모자, 이게 약간 경찰들이 되게 많이 입는 옷이래, 사복으로. 근데 타일러가 딱 그렇게 입고 왔거든요. 거기 파티 있는 분 반 이상이 <laughs> 다 그렇게 입고 온 거예요. 그것도 영상에 꼭 말해줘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 옆 테이블에는 다른 회사에서 이제 파티를 오셨는데 체크 셔츠 입은 남자 한 명도 없는 거야. 다 후드나 뭔가 이런 좀 멋있는 티셔츠 이런 거 입고 <laughs> 경찰복에도 다 체크 셔츠, 다 체크 모자. 그래서 그것도 되게 신기했어요. 직장 동료분들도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걸 다 아시더라고요. 내가 아 그래요? 하면서 이제 뭔가 조금 부끄러운 거예요. 저는 막 바지 늘려놔 이런 얘기도 하니까. 그래서 최대한 유튜브 얘기를 안 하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타일러가 유명하다는 거예요. 왜요? 유튜브 안에 뒀다고 유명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옆에서 <laughs> 타일러 친한 친구가 그래 다 얼마 전에 집도 샀다니까 집도 샀다니까. <laughs> 그래서 그거 다 대출인데 아 진짜 집도 샀어? 와 그러니까 다른 분이 집도 좋더라 좋더라. 근데 그분이 저 이사할 때 도와주신 이제 친구가 그런 말 하는데 어, 너무 웃긴 거예요. 저희도 좀 모임 이런 데 가면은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 달라 막 이런 말도 하잖아요. 근데 어떤 한 분이 저보고 언니 없냐는 거, 혹시 키미 씨는 언니 없으신가요? <laughs> 근데 타일러 옆에서 언니 있는데 결혼했고 지금 임신 이십 주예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아쉬웠었거든요. 아 그래요? 하면서 키미 친구분들 중에 코 씹는 남자는 안 좋아하실까요? 하면서 자기 몸 진짜 좋은데 하면서 갑자기 <laughs> 키는 좀 작은데 제가 몸 좋답니다 하면서 <laughs> 근데 갑자기 어필을 하시는 거예요. 구독자님 이 영상을 보신다고 생각하니까 갑자기 경찰분들 나오셔가지고 영상에 한마디라도 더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갑자기 서로 막 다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저 코스 밀어야 아 저 코스는 진짜 포기를 못하는데 하면서 어떤 분 나와서 그 얘기하시고 그런 거 얘기하던 와중에 이 캡틴 아메리카 닮으신 분들 오셨어요. 남자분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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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면 다 뺏기니까 가라 가라 그러면서 못 오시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진짜 사람상이 다 똑같구나 너무 또 재밌었고, 또 다른 분이 옆에서 소심하게 뭐 돌싱도 괜찮나요? <laughs> 그런 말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또 한 분은 저는 처음 봤는데 good to see you라는 말을 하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이분 예전에 봤나? 근데 제가 원래 사람 얼굴이랑 이름 기억을 잘 못하긴 해요, 제가. 그래서 봤나 했는데 아 제가 아, 사실 너무 처음 봤는데 영상으로 봐서 하도 친숙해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good to see you를 했다는 거예요. <laughs> 아 네 그래서 막 그랬었는데 아 근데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이 오늘 영상에 이렇게 타일러 동료분이 이제 나오셨는데 다들 이렇게 한국을 너무 좋아하시고 요즘에 진짜 한국 인기가 많아지는 거 확 실감하는 게 확실히 넷플릭스 이런 컨텐츠에서 한국 드라마를 또 많이 보시고 하시니까 저한테 이런저런 물어보는 것도 굉장히 많고 한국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셔요. 여러분 댓글 영어로 남겨주시면은 다들 이렇게 재밌게 <laughs> 기분 좋게 읽으시지 않으실까 싶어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타일러가 근무할 때 한번 또 가봐도 너무 재밌겠다 싶은 거예요. 이렇게 가끔 파티가 있고 하면은 열심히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일단 내일 여행 가야 돼서 그만 자러 갈게요. 안녕!
여러분, 저는 이제 몰에 가서 타일러 크리스마스 선물을 이제 사러 가는데 이 핸드 커버 좀 사야겠어요. 진짜 도저히 이제는 안 되겠다. 가는 길에 이제 십이월이니까 캐롤을 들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쇼핑몰에 오니까 사고 싶은 게 정말 많네요. 보통 크리스마스 시즌에 ornament 파는데 아, 저기 있다. 저기서 저희 좀 의미 있는 거 하나 사려고요. 짠! 제가 제일 좋아하는 ornament 가게 일 년에 한 번 있어서 예쁜 거 하나씩 사 모으는 재미가 있어요. 어? 여기 메이슨 있어. 헐, 이것도 완전 의미 있어. 근데 우리는 샀으니까. 타일러 주짓수 하는데. 이거 할까? 타일러 거? 오! 이런 것도 귀엽다. 오, 귀여워라. 어머, 이런 캐릭터.
Oh, you're good. Yep. Thank you. Thank you. Be blessed.
타일러의 크리스마스 선물인데 제가 작년이라 생일 선물을 못 챙겨줘서 이번에 한 번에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우니까 후다닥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쇼핑몰 오면 좋은 게 이제 쇼핑몰의 진실을 거울 아시죠? 충격 한번 받고 다이어트 결심. 지금 다이어트 의욕 지금 불타거든요. 깜짝 놀랐네. 이제는 진짜 빼야 된다. 드디어 결심했다. 왜냐면 너무 지금 옷이 이제 제가 생각하는 그 마지노선이 있거든요. 아, 옷을 입었을 때 이건 아니다 싶은 한계점이 있어요. 그걸 아주 그냥 대차게 돌파했더라고요. 이제 치마도 안 들어가고, 아니 진짜 들어가질 않아서 바지도 안 잠겨, 잠긴 게 없어가지고 옷을 다 살 순 없으니까 몸을 바꾸자. 기대돼요. 또 다이어트 하면 또 재밌거든요. 나름 또 식단도 하고 나름 뿌듯함이 또 있어가지고. 참, 그리고 이제 저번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이 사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저번 주에 놀이동산을 이제 갔을 때, 그래서 메이슨이 들어가는 가게마다 이 자동차 ornament를 굉장히 가지고 싶어 했어요. 기차를 하나 사줬는데 만지자마자 떨어뜨려서 깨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속상해하니까 아버님이 무슨 일이냐고 해서 아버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바로 다음 가게 가셔가지고 몰래 이거를 이제 저 몰래 사셔서 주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너무 감동인 거예요. 진짜 제가 이 ornament는 볼 때마다 저희 아버님이 생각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크리스마스 ornament 안에 추억이 다 들어있어가지고 몇 년의 해가 걸쳐서 추억이 가득하다는 게 굉장히 좀 뭉클하면서 되게 좋았어요. 이제 크리스마스가 일주일도 안 남았기 때문에 빨리 선물을 포장해서 이제 트리 밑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트리 밑에 횡한 거에 선물이 진짜 하나도 없어가지고. <laughs> 근데 타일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좀 미루다가 막판에 막 하는 스타일이라서 전주에 뭘 막 주문을 많이 해요. 일단 메이슨 거 먼저 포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릴리 거도 준비할게. 저희 시어머님은 항상 강아지들 스타킹이랑 그 안에 간식이랑 공이랑 인형 이렇게 늘 챙겨서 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연애 시절에는 진짜 다음 생에는 우리 시부모님 강아지로 태어나고 싶다. <laughs> 릴리 좋겠네. 어머니 포장 좀 할게요. 릴리가 뭐 원하는 게 있어? 냄새. <laughs> 타겟 냄새가 나지?
I can feel it in the air. It's getting colder, but yet so warm. Before we know It. It's Christmas Eve, Christmas Eve. This year, I'ma give me something
음, 오늘 필요한 소품 포장은 다 했습니다. 아, 원래 이제 편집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down, but it's precious.
아, 허리 너무 아프다.
Hopes that I won't forget it, then I won't forgive it. No. Been thinking about you and me. Another kind of chemistry. I got nothing on my Christmas list but you, but, but, but you.
메이슨 비행기 태워줄까?
I love the snow and I love the scarves, the candles lighting the decade most.
야야. 야야, 간다 간다 간다. 엄마 간다.
But something's missing. I wonder what, wonder what.